말을 똑바로 해야지.
뒤로 오라고 했잖아. 뒤로 멍청아 뒤로.
뒤로 오는 게 말 같은 소리야, 그게.
<laughs>
내가 여길 보고 있었는데.
야, 수민아 언니 내 핸드폰 받아. 드디어.
나도 빨리 이번 주에 사야겠다.
어?
그래야지. 뭐야, 저기.
깨진 데 없는지.
열어봐야 되나?
여러 가지가.
아.
이거는 이거.
어머, 빠져있네. 아니, 다 빠져있네.
음. 짠! 오늘의 파스타입니다.
선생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그리고 마라탕.
백혈병이라뇨?
헉! 이제 백혈병인 거야.
혈액 검사 결과를 보니 동호군 백혈구 수치가 사실입니까?
오늘, 아, 이게 오늘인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 건 맞지만 부정한 행위를 한 적은 없습니다.
내연녀가 있어?
그런데도 이게 문제가
아니.
아니, 이거 또 사 먹고 싶은데?
진행된다면 이혼 소송은 기각될 거예요. 유책 사유 있는 사람이 이혼 소송을 걸 순 없습니다.
음, 괜찮은데?
음.
그러니까 이게 중국 맛이 아니고 그냥 마라가 진한 거야.
그럼
아, 하지 못해.
전 사준 씨랑
음.
사랑이 왔으면 반칙은 좀 하죠.
그렇게 속단하지 마요.
음.
아니, 어떻게 설득했어? 절대 안 가린다고 같았는데.
저녁 먹겠습니다. 아, 진짜 거기서 먹는 거야?
오빠도
내가 많이 아파야지만 하늘 나라 갈 수 있게. 하늘 나라 가면 아빠 만날 수 있잖아요. 가서 아빠랑 먹방장을 놀다가 엄마한테 올 거예요.
맛있어? 매워 보인다.
응, 매콤하네.
민우가 우리 보면서 힘낼 수 있을 것 같아.
아빠!
아, 벌써 스무 번 넘게 불렀어. 아빠라고 부르는 게 그렇게 좋아?
네, 좋아요. 아빠라고 많이 많이 불러보고 싶었어요.
얼만큼 많이?
엄청, 엄청 많이요.
응?
아, 맞다. 내 핸드폰에 아빠를 저장해주세요.
러븐 러븐 여러분, 제가 드디어 핸드폰을 바꿨습니다요. 저 사실 원래 핸드폰 진짜 딱 이 년마다 칼같이 바꾸기는 하는데 아이폰 텐으로 바꾼 다음에 그게 너무 멀쩡하고 그래가지고 삼 년 썼거든요. 근데 배터리도 이제 좀 빨리 닳고 해가지고 그냥 요번에 핸드폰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요거 아이폰 십이 프로 그래파이트 색상으로 바꿨고요. 썸네일 각 잡을까요? 이백오십육 기가 있고요. 예약한 지 딱 삼 주 만에 받았어요, 제가. 그래서 요거 아까 개통은 다 하고 왔고, 저 원래 핸드폰 살 때 그 전에 있던 핸드폰에 있는 자료를 하나도 안 옮기거든요. 근데 이제 우선 아이폰은 연동성이 좋으니까 아까 이거 로그인하고 나니까 뭐 연락처랑 이런 거는 알아서 다 세팅이 똑같이 되기는 하더라고요. 다음에 이렇게 해놓고 안에는 사실 세팅은 저 그냥 원래 했던 대로 똑같이 해놨어요. 뭐 그냥 저 원래 이렇게 정리, 저는 이렇게 폴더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넣어서 제가 많이 쓰는 건 다 이렇게 모아놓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해서 많이 쓰는 거 해놓고, 요 세팅은 그냥 전 핸드폰이랑 똑같고요. 이렇게 똑같이 할 거였으면 그냥 그대로 옮기지 왜 안 옮겼나? 세 시간 동안 어플을 받으면서 계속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laughs> 이제 다음번에 핸드폰 살 때는 아마 또 아이폰을 쓰게 된다면 그때는 바로 연동하는 걸로. 네. 아까 햄버거 먹을 때 찍은 건데 카메라가 좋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찍었고요. 안에 있는 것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밤이라 목소리가 잠겨가지고 우선은 이번부터는 충전기 안 주는 거 아시죠? 진짜 양아치들 같고, 이건 뭐 핀, 핀은 뭐 핀 많습니다, 여러분. 스티커 어디다 쓰라는지 모르는 스티커 항상 넣어주는 요렇게랑, 그리고 요 케이블, 케이블을 주는데 이 너무 지금 이게 여기서 너무 장사 속이었어요. 진짜 케이블 양아치. 왜냐면 이 핸드폰 여기 꽂는 이 핀은 똑같아요. 예전에 원래 쓰고 있는 저희가 쓰는 아이폰이랑 똑같은데 이 충전기를 꽂아야 하는 이 유에스비 꽂는 부분 이 핀이 이 C타입으로 바뀐, 이거 C타입 맞나요? C타입 맞, 맞는 것 같아요. C타입으로 바뀐 거예요. 그래서 너무 웃긴 거예요. 사실 이게 똑같으려면 이게 똑같아야, 유에스비로 똑같아야 그 전에 있던 걸 쓰지, 이번에 충전기도 안 주면서 이 타입으로 바꾸면은 또 결국엔 자기들 거 사라는 말 아니에요? 진짜 이게 너무 양아치스러웠어요. 저는 물론 저는 이번에 맥북 사면서 이거로 된 핀을 몇 개를 사놔서 그 저야 사실 뭐 있는 거 쓰면 되니까 상관없는데, 그리고 핸드폰 가게에서도 저 이거 주시더라고요.
이거 꽂을 수 있는 걸로. 그래서 이제 어쨌든 저야 그렇진 않지만 이거 너무 이게 좀 가장 애플다우면서 양아치스러운 그런 느낌 아니었나 싶고, 케이스 두 개 산, 두 개 샀는데 하나는 정품 케이스 샀고요. 하나는 투명 케이스 샀거든요. 근데 투명은 우선은 어, 오늘은 정품 케이스 먼저 껴보겠습니다. 정품은 좀 다르긴 다르네요. 좀 더 고급스러운. 그래서 이렇게 동그랗게 잘 어울려. 마음에 들어. 고급져 아주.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핸드폰을, 저도 인덕션 생겼어요, 여러분. 그것만은 안 팔아.
그것만 팔아서 집에서 한 밥 먹으면 되는데. 무청 쓰레기밥. 되게 구슬구슬하네. 양이 꽤 되는, 꽤 되는데?
음, 그래서 이게 좋더라고.
음, 그리고 밥이 좋다. 무청밥이라서. 무청밥 집에서 한번 한번 해볼까?
음, 맛있어.
그래?
응.
떡갈비가 어디 들어있어? 아, 들어가 있구나 조금.
뭐야, 반찬 안 젖었는데.
응? 그건 뭐야?
이게.
김치도 있어?
카메라 킨 줄 알고 찍었는데 안 켜져 있었네요. 갤럭시탭 세븐 잘 안 뜯겨요. 조금 짱난다. 칼이 있어야 할 것 같아요. 쿠팡 와우로 시켜서 하자가 있어도 아무따 환불 가능이에요. 제발 하자 없기를. 음. 어우. 헉! 우와, 진짜 가볍다. 어떻게 뜯는 거야? 여기로 뜯는 건가? 와, 대박. 와. 헉! 아, 이거는 와우.
찐다. 이거 뭔가 이거 진짜 탭 같다. 아이패드랑은 좀 다른 느낌? 뭐 어떡해. 굳이? 어? 이거 뭐야? 이런 것도 돼? 헉! 쩌는 것 같아. 약간 너가 뭘 썼든 상관없어. 지금은 우리 걸 쓰고 있으니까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와, 잠깐 진짜 되게 갑자기 되게 마음에 들, 들어요. 엄청 예쁘죠? 사라라. 이거 언니 그거 뭐야? 뭐지? 그거? 핸드폰 산 거? 그거랑 똑같은데? 어, 이거 이거 뒤에 펜 붙나 보자. 슉! 어. 그렇게 자성이 세진 않은데? 아, 이렇게 붙여야 되는구나. <laughs> 엄청 세. 들릴 것까진 아닌데. 오, 여기도 붙어. 위. 아, 잘 안 붙는데? 위에는? 아, 이렇게.
쳐.
아, 치우래요. 너무 재밌는데 충전을 하고 나서 계속 해야겠네요.
일어났어, 오빠.
내 다리 나오면 안 잡니?
저
음.
태풍 오빠 아이를 가졌어요.
먹어도 되나요?
네.
먹을게요.
언니 축하해.
우와, 이거 맛있는 건가?
맛있어?
응.
유라는 혈액형이 뭐예요?
이제 한 거야.
혈액형 자체가 안 나오는 거야?
혈액형을 제가 막 검사하려고 했을 때 그 엄마가 눈치챘을 때 유라가 막 조작했어.
그럼 한유라가 날 속인 거였어.
남는 게 있나? 신부모 여기 있잖아, 유라. 누가 벌쓰는 악마다. <laughs>
하는 거지.
그래, 과거 자료가 뭐가 필요가 있어. 가족들이 다 살아있는데.
이거 그 사람이요. 한시라도 빨리 가야지.
내 다리 나오면 안 돼.
디자트가 먹고 싶어서 편의점에서 케이크 하나 사왔어요.
디디디디 디절.
근데 이렇게 따지니까 카페에서 파는 케이크 진짜 비싼 거야.
맞아. You know what I'm 디절.
왜냐면
응.
다 똑같지 않다고.
얘, 너 우리 집에 갈 거니?
얘는 어때? 얘는 얼굴이 좀 더 세로가 긴 것 같네?
응.
이거 봐, 이렇게 다르게 생겼다니까?
귀가 굉장히 귀여운데?
얘로 가자.
얘도 귀엽나?
얘가, 얘가 좀 턱이 짧아서 좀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얘가 뭔가 더 넙대대해 보여.
너, 너 때대?
응.
아, 그러네. 그래, 얘로 가자.
걔가 귀엽다.
얘가 앞에 있었잖아.
응.
너가 다음에 앞에서 팔려.
언니가 근데 이거 보고 있으라고 하지 않았잖아.
내가 바디워시 찾았는데 어딘지 몰라서.
이 층에 있어, 위층에.
정말 유라 언니밖에 없는 거잖아.
유라 언니한테 달라고 하면.
애기 울어. 매워.
매워? 불닭이야?
몇 단계인데?
아이고 저런.
불쌍해라.
항암제 때문에 면역.
음. 알았으니까 일단 끊어봐. 있는 건 여기까지야. 이식하고 일 다 나오면 얼른 떠나라고 해야겠어.
그러라고 바로 옆에다 수저를 줬구만. 얘네가. 그렇구만. 잘 줬구만.
우와, 맛있겠다. 아니, 아니.
화려하네.
박스만.
짜잔.
야, 이거 어떻게 하면 이거 이렇게 사진 이렇게 삼십.
살짝 당황스러워. 짜잔. 이게 얼마였지, 진짜?
이만 세일해서 이만 얼마에 샀어?
이 진짜 파리바게트. 하, 파리자를 떼줬으면. 그냥 바게트만 해.
자르면 되나?
어, 마음대로 잘라. 맛있어? 맛은 있어?
야, 맛있다.
맛있으면 됐지. 엄마 케이크나 먹어.
그게 뭐야? 떡이야?
엄마 먹어봐.
엄마 이게 떡이겠어?
키키야?
맛은 좋은데?
음, 맛은 있네. 저 마카롱 인스타에서 보고 시켰는데 깜짝 놀란다고 했지, 언니가. 왜 깜짝 놀라느냐?
피스타치오야 설마?
피스토마치, 피, <laughs> 피스타치오 맛이 있었거든요.
아싸!
안 먹는다며. 넌 다과즈 먹는다며.
나 안 먹는다고 안 했어.
그래서 피스타치오 맛만 세 개를 시키고.
와, 은지새가 뭐야?
몰라, 이거. 아니, 다과즈래. 피스타치오.
음. 아, 너무 맛있어.
진짜? 와. 여기 이렇게 피스타치오에다가 여기도 이렇게 피스타치오가 들어있어.
맛있어?
맛있어.
레몬 나왔어, 그래서?
아니, 안 나왔어.
음. 음.
어, 짜.
마셔.
음.
이거 겉에 빵이잖아, 이거.
이거 맛있다.
음.
응? 이거 뭐야?
뭔지 모르겠어.
밤.
밤?
음. 쓰레기 봉투 하나 베풀어줄 수 있니? <laughs> 강유미 때문에.
개손 시려.
네.
맛이 섞이잖아.
안녕하세요. <laughs>
그만.
아니지.
그냥 이렇게 먼저 썰어 놓을까, 다?
응.
그리고 파기만 하면 팔 때 한 번에 다 파는 게 낫잖아. 재밌다, 재밌다. 자, 이제 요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벌써 손 시려. 아, 이렇게, 그래. 이제 이렇게 떨어지야 되나, 이렇게.
응, 응, 응.
이렇게. 잘 떨어진다, 이제 딱. 지금 딱이다.
해야 되는 거야. 그지?
음, 그렇구나. 가는 거야? 이거랑 비슷하게 하려면 없는 관계로 같은 그릇에 같은 양을 음, 된 것 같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끓여주겠습니다. 그냥 해도 되는데 끓여줘야 더 보관이, 장기 보관이 용이하다고 하더라고요. 뭐 그렇게까지 장기로 보관할 것 같진 않긴 한데. 자, 그 다음에 맛있다, 딸기. 농협 딸기야, 농협.
진짜 맛있다. 음, 너무 맛있어.
또 이상한 애 맞잖아.
고기 간 봐봐, 수지야.
어, 내려줄게.
뭐 더 넣어놔.
엄마, 근데 고기가 엄청 두툼하다.
뭐 더 넣어놔 봐봐.
더 먹어.
야.
이거 사면 되겠다. 채플린 모터리전 바템 아일랜드 식탁.
응. 이렇게 토막도 이렇게 뼈다귀 하나씩 토막 잘라.
음,
됐어?
맛있어?
음, 음, 딱 좋아.
그냥 먹어?
나도 먹어볼래.
아니, 그렇게 자르지 말고 이렇게 어, 맛보는 거야?
요것도 괜찮겠는데.
그럼 어떻게 뭐.
레모네이드 그 미팅이잖아.
이 책상에 다 넘쳤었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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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탕비실에서 거기서 라운지에서 거기서 여기다 넣었어.
오씨.
그래서 내가 그거를 너 부실 거 알고 내가 다 생각이 있어서 그걸 뜨거운
응. 응.
아빠가 사다 줘서 너무 다행이다.
한 바퀴 돌고 오는 거지 나 지금.
한 바퀴 돌고 싶지 않아.
아유, 내일은 또 여기 다시 더 닦아야 되겠다.
오씨.
가스레인지.
아, 이거 안 꼈어.
또 가스레인지 또 넘쳤다.
아니 이거.
또 뭐야?
완성! 우와, 예쁘다.